제가 가나요?
그리고 영공 천보 도발 엑조디아 그거 대지모신 6성 가서 지금 나락 갔어요. 원래 5렙에서 되는데 이거 6렙 가가지고 이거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해적 알고리즘 두 가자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슛!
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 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아, 화약급사라도 복사했.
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
빨리 나와라!
전투의 열기가 더 뜨겁네요.
정신줄을 놨네 얘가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좋습니다. 제대로 해보자고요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다들 모였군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
기본 기계는 뭐?
있을게요.
낫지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다들 모였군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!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편이라고!
여긴 출입 금지야.
순 없어.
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 말고 비밀이고요.
리로 있을걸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아주 좋습니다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모였군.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.
다들 모였군.
아무튼 난 더
이제 11위밖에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내려와. 다들 모였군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테.
너 양초 못 가져간다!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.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다들 모였군.
이제 11위밖에 안 남았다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내 모자에 골드.
다들 모였군.
사랑의
이야, 다들 긴장되는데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이라고. 사랑의 사랑의
아무튼 저긴 터뜨리기 시작했어. 터뜨리기 시작했어.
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아!
응원하고 있을게요.
아, 위험한데? <laughs> 뭐야? 올려놓고 자러 갔네.
소질이 있으시군요. 저스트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.
무슨 일이야? 죽은 집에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저라도 저걸 골랐을 거예요.
전 그대 내 모자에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쓰는 게 낫지.
저긴 왜 이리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와, 이 자식이?
배치한 그대 내 모자에 골드.
이제 11위밖에 안 남았다.
명중이다.
용대포였어. 얘 용대포야, 용대포.
소질이 있으시군요. 더스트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. 이야, 다들 긴장이 되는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여신은 내 편이라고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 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사랑의 멜로디. 제 부두술을 들려드릴까요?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이대로 계속 가시죠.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행운의 여신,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두렵지 않다. 지환 빼고, 지환 빼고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뭐야, 나갔어. So easy.